<laughs> 사랑해. 나도 사랑해. <laughs> 한국어 공부법 아, 잘해주세요. 어, 저는 이거 옛날에도 많이 얘기했었지만, 했을 텐데, 그냥 일단 기본 진짜 책을 잘 배워야 돼요. 그 단어 외워야 되고, 어, 문법 이런 거는 진짜 처음부터 배워야 되는 거 맞고, 근데 이제 어느 정도 하게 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한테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많이 얘기하고 주변 그 친구들이랑 많이 얘기하는 게 사실 뒤에 갈수록 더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실 뭐 책은 배워, 배워서 뭐해요? 그 당연히 어 나중에 말할 수 있는 있게 이- 말할 수 있게 말할 수 있 뭐라고 말할 수 이게 하고 싶어서 <laughs> 배운 거잖아요. 그래서 왜 그래 한국어? 저 한국어 못하는데 죄송합니다. 네, 그래서 <laughs> 많이 많이 얘기하고 무섭지 않고 두려우지 않고 네, 많이 많이 얘기해주세요.